팔 강으로 가는 승자전 대결 시작됐습니다. 녹색이 김성대 선수예요. 위쪽이 김성대, 아래쪽이 이제동 선수입니다.
네, 김성대가 정찰 방향이 좋죠.
보라색이에요.
예, 실력도 실력이지만 빌딩 하나 상성, 그리고 이 정찰 운, 예, 여러 가지가 이 복합적으로 좀 자신에게 좀 따라줘야 되는 건데 일단
네. 오. 네. 네.
네, 뭐 이건
한 점 먹, 지금 따낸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렇죠.
네.
실피드 삼인육 맵에서 여기서 갈렸습니다.
결국 상대의 앞마당 쪽으로 빠르게 도달할 수 있는 공중상의 거리를 첫 번째 overlord 정찰 방향으로 예, 고르는 이런 그 편인데 시계 반대 방향으로 보냈을 때 위치상으로 이제 이제동 선수가 이 위치이기 때문에 결국은 어, 정찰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네. 오른쪽 그리고 아래쪽 서로의 방향이 좀 엇갈린 상황에서 자, 이 부분을 좀 어떻게 풀어나갈 것인지 좀 더 유리한 쪽은 김성대 선수.
네.
여기서 오
예, 자 구드론이 확실시되죠.
네.
여기서 모으죠. 모으고 바로 spawning pool 올리고 있습니다.
예.
자, 여긴 찍었어요.
제가 이 두 번째 overlord가 날아오는 그 시기 자체를 보면서 아, 생산 그 여부 자체를 확인할 수 있거든요, 김성대 선수는.
네. 네. 자, 여기서 가스까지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 오, 더 찍어요.
그렇습니다. 네. 십이 풀 정도를 해서 상대 구드론을 막을 수 있는 이런 그 상태를, 상태를 어떤 그 만들어 주고 난 이후에 받아치는 이런 부유한 이런 선택을 할지.
음. 네. 어, 아, 십이에 풀이에요.
네, 십이 풀이에요.
네, 십이 압이 아니라 십이 풀입니다.
네. 안정적인 빌드를 결국은 선택할 수밖에 없죠. 첫 번째 어쨌든 정찰 결과에 따라서 모든 게 좀 달라질 수 있겠지만 아, 차, 자신의 어떤 그 어, overlord 정찰 방향도 지금은 그렇고
예.
네.
자, 구드론이 아니라는 사실은 지금 눈으로 확인할 수 있고
네.
네, 여기서 보면
또 예.
overlord 두 번째 overlord일 테니까 overlord 생산 이후의 빌드구나라는 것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죠.
네, 먼저 병력 뽑을 준비를 마쳤어요.
네, 조금 더 부유하게.
예.
어?
상대보다 약간 부유한 것이 최고로 예, 좀 유리하게 시작할 수 있는 거죠. 예.
그렇죠.
하지만 이렇게 이 상대방의 위치를 먼저 파악한 상태에서라면은 저글링을 돌린다던가, 예, 또 이 상대방을 또 괴롭힐 수 만한 그런 부분 자체를 좀, 아, 좀 활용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예, 그런 활용이 무조건 필요해요, 김성대 선수는.
병력을 좀 먼저 뽑았으면 상대는 hatchery 올릴 때 바로 여기서 저글링 뽑았어요.
네, 결국 당도할 때쯤에 이제 저글링 숫자는 어느 정도 맞춰진다고 치더라도 일단은 이후에 가난하게 출발을 했었던 예, 김성대 선수이기 때문에 저글링 숫자를 좀 숨겨놓고 예, 한꺼번에 지금은 뭐 speed up이 됐을 때 뛰쳐 올라간다거나 상대방이
오, 네, 오, 네, 모아서
예.
수비병, 수비병력으로 뽑아놓은 병력들이 바깥쪽으로 나올 때 확 잡아먹는다거나 아, 근데 위치 걸렸어요.
어, 아, 시야 들어왔어요. 아. 자, 지금 모아튀기 준비 좀 하고 있는 상황에서
네.
자, 일단 무력 시위를 예, 한번 하려고 하겠죠. 어떻게든 한 번만 막아내면 된다라는 생각을 하면 되는 이제동 선수이고 실수만 안 하면 됩니다.
네,
네, 결국 이제동 선수는 실수만 안 하면 되는 거고 만약에 김성대 선수는 어, 자신이 저글링이 조금 더 먼저 준비가 됐다고 상대방 앞마당 쪽으로 들어갔다가 그 저글링 희생되면은 상대가 two hatchery가 되면서 larva 숫자에서 밀리기 때문에 결국 저글링 향해서 밀릴 수밖에 없거든요.
네, 와, 일꾼까지는 대동하면서 확실하게 막을 준비하고 있고,
변수 안 주고 상대가 공격적인 플레이를 할 것 같다라는 가정을 머릿속으로 계속 세우고 있기 때문에
네,
예.
앞마당의 larva까지 활, 활용할 수 있는 이런 시점이 될 때까지 최대한 지금은 드론이 미리 나와서 대기를 하고 있었죠.
네,
예, 어떻게든 초반 저글링만 막게 된다면 앞마당 hatchery를 바탕으로 해서 spore 운영까지도 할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아, 드론까지 대동을 하면서 가스 채취를 중단, 중단한 이제동 선수입니다.
네, 공격적인 플레이를 어찌됐든 해서 선을 어, 지금은 이득을 봐야 되는 상황인데 뛰쳐나가는 척 했어요.
네, 오,
overlord 어떤 그 아, 시야 아래쪽에서 계속 왔다 갔다 활동을 하면서 너 집 비우지 마라, 내가 나갈 거야 라는 이런 그 이야기를 계속해서 지금은 해주고 있는 거죠.
네. 김성대 선수 아래쪽으로 빼놨습니다만 소세병력 돌리면서 상대방의 병력의 위치를 파악하고 있는 이제동 선수고요.
네. 어쨌든 첫 번째 overlord 시야에 어, 숨겨놨었던 저글링 숫자가 걸렸기 때문에 이제동도 뭔가 섣부르게 어, 저글링을 더 찍어서 완전히 상대가 스포, 어, spire가 올라가면은 spire 전에는 larva 관리를 하거든요.
네, 음.
그때는 병력이 안 나와요. 그 타이밍을 한번 노릴, 꺼, 노릴 요량이라면은 지금 저글링을 더 찍어서 위쪽으로 올라갈 거고요.
네. 그렇죠. 지금 소수 병력으로 지금 오른쪽으로 돌리면서 병력 있느냐 확인하고 있고,
네.
예.
지금 김성대 선수 여섯 쪽으로 병력을 좀 모아놓고 있는 상황.
예. 자, 이런 구도는 평소에도 많이 나왔었죠.
어,
네.
예, 이거 어떻게든 한 번의 기회 정도는 만들어낼 수 있게 하고 보겠는데 이게 그런
어, 뒤
자, 뒤.
난이도가 참 굉장히 좀 어렵거든요.
봤어요. 네, 앞뒤로 하나.
안 나갔거든요. 드론 이제 도망가고.
자, 하나.
이 저글링들이 살아서 못 돌아가면 영러시에 끝나요.
어, 길막, 길막, 길막.
살아서 못 돌아가면은.
네. 자, 길을 막아놓고 몇 개 좀 정리.
네. 상대가 이제 그 뭔가 이 그러니까 larva를 안 모으고 저글링을 계속 찍었거든요.
네.
김성대 선수도 상대 저글링이 부담되니까 계속 그런 건데, 자, 일단은 들어갔었던 어, 저글링들이 많이 귀환은 했습니다.
네. 다시 어, 위로 뛰어요, 위로 뛰어요.
네.
예. 오, 이게 저글링 들어가주면서 자신은 소수 저글링과 뮤탈리스크로 막아내겠다라는 생각인데, 자, 이제동 선수는 지금 드론이랑 또 이 spore 건설할 만한
그렇죠.
어, 들어왔습니다.
시기거든요.
그렇죠. 돌아갔었던 이 저글링들이 자, 앞마당의 hatchery를 일단은 습격하는 데는 어, 성공을 했고, 이제동은 여기를 뚫고 들어가서 저글링 다수가 들어가야, 예.
어, 네, 어, 이쪽을.
자, 방어타워가 지금은 없는 상황이라, 자, 이거는 김성대 선수가 돌렸었던 저글링들이 예, spore도 결국 깼거든요.
예. 어?
네.
예, 이게 spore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가스 채취를 굉장히 오랫동안 중단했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어느 정도 끊어주고 좀 방해를 했어요. 어, 뮤탈리스크.
예, 이제동의 저글링은 예, 입구 쪽에서 지금은 모두 다 아, 잡혀버린 이런 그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
예, 어?
어, 네, 뮤탈리스크 지금 온 상황인데요.
어, 김성대 홀드 잡아놨다가 그냥 잡혔습니다. 네.
spire 올릴 만한 그런 여유도 없는 그런 상태여서, 예, 여기서 더 많이 흔들렸다면 이제동 선수는 진짜 큰일 날 뻔, 예, 했고요.
네. 자, 들어가도 이제 저글링 좀 돌려주면서 어느 정도 피해를 이제 입힌 김성대 선수예요.
그렇습니다. 나, 살아남았었던 저글링들이 예, 앞마당 쪽을 좀 습격을 했었고, 이제동 선수는 꾸준하게 저글링 써가면서 본인의 어떤 그 부유한 부분들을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돼야 되는 거죠.
네.
평소보다 mutalisk가 적을 수밖에 없는 게 어, one hatchery에서 larva 안, 남, 안 남기고 계속 저글링을 찍는데 larva를 좀 활용을 했었고, 이후에 나머지 이제 모여진 자원은 앞마당을 먹기 위해서 자원을 투자를 했기 때문에 평소보다 아, mutalisk의 양은 좀 적어요. 그래서 spore colony에 대한 어떤 그 어, 뭐 spore colony를 평소같이 어, 뭐 hatchery당 두 개씩 이렇게 건설하진 않아도 되는 상황입니다.
음.
예.
네, 위로 병력을 계속 돌려주고 있거든요.
네.
예, 뭐 어떻게든 상대방에게 그 테크 자체를 느리게 올리게는 만들고 있는데 드론 자체가 예, 본인의 이 얼마 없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네.
예.
예, 본진 쪽에 미네랄 채취했던 드론이 한 여섯, 일곱 개 정도밖에 되지 않았던 그런 상태인데 거의 한 두 배 정도의 일꾼 차이입니다.
네. 그렇죠.
네.
자, 이쪽에서의 신경력 펼치고 있는데 저글링 다시 한번 한 타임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글링을 뺄 여유 자체가 지금은 김성대가 저글링을 지금 빼놨는데 저글링을 빼놓지 말았어야 돼요.
어, 들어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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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요. 자, 여기 몇 개? 드론 몇 개?
예, 자, 드론 한 개 잡혔죠?
네.
자, 이 정도.
네. 자, 들어와서 일꾼 타이밍, 오, 살아남고.
네, 가스를 계속 말리게끔 하면서 저글링 꾸준하게 찔러서 어쨌든 나는 부유하다라는 거예요.
네. 들어오는 병력 여기서 수비 병력 지금 남겨두고 왔거든요.
네, 돌아오는 어떤 그 돌아 들어오는 저글링에 대해서 어, 저글링 네 개를 지금은 남겨놓고 갔고, 본진 안쪽에 있는 저글링 아직까지 정리 안 됐죠.
네. 자, 안쪽에서 지금 양쪽 컨트롤 해주고 있습니다.
네.
예, 아, 이런 압박 자체를 더
아,
어,
부담스럽게 받아들일 쪽은 김성대 선수일 수밖에 없거든요.
네.
어떻게든 평, 평화로운 시간을 만들어내고 드론을 찍을 만한 그런 시기가 좀 만들어, 아, 좀, 예,
아, 드론 하나가 좀 많이 놀랐어요. 좀 트라우마가 생겼죠?
그렇습니다.
네.
예, 그런 시간이 좀 만들어졌어야 되는데 진짜 그 중요한 시기, 드론을 찍어내야 될 시기에 너무 아픈 공격을 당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서 가스 캐는 것도 한 번 끊겼었기 때문에 가스 보유량 자체도 지금 이제동 선수는 계속해서 올려가면서 뭔가 부유한 상태의 분위기를 계속 유지를 지금은 하고 있죠.
네.
mutalisk가 지금 눈에 보이는 게 네 개입니다. 왜냐면 저글링도 섞어서 찍어야 되거든요. 상대방이 계속해서 저글링으로 돌리면서 본인의 부유함을 계속해서 지금은 너무 깜짝 놀라서 센터까지 나와봤죠, 드론이.
예,
네, 많이 놀랐어요, 지금.
네.
정상적으로 이 본진 쪽 가스 채취도 못하고 있는 단계란 말이에요, 김성대 선수.
네.
어우!
자, 저 예.
나눠서 오, 양, 양쪽으로 나눠.
야, 양쪽으로 저거 잡았고요.
아! 와, 이걸 양쪽으로 나눠요?
예. 그리고 이 와중에 mutalisk는 찍히기 시작을 합니다.
네. 하나씩 돌리면서.
이거 하나까지 컨트롤 해주고 이거를 쫓아다니는 건 또 굉장히 지금은 네, 골치 아플 것 같은데 네, mutalisk 슬슬 모이고 있어요.
네. 들어가서 하나. 어우. 자, 컨트롤 여기 mutalisk 보고 있거든요. 네. 자, 모아뒀던 가스량이 좀 많았어요.
아,
네, 앞마당의 가스를 못 캐고 있습니다. 이제동 선수 가스를 캐고 있거든요.
네. 이제 여기서 overlord 좀 잘리고 있는 상황 김성대 선수.
예. 앞마당 쪽에 드론을 붙였다 하더라도 지금 미네랄 자체가 여유가 없는 그런 상태여서 mutalisk를 다수 찍어내기에도 부담이 갈 정도의 드론 양입니다.
네.
지금 scourge 위주로 찍어낼 수밖에 없을 만큼 어, 조금 위험한 시간이 만들어지고
네.
그렇죠. 제 인구수가 좀 꽤 오랫동안 좀 막히고 있는 상황에서
있습니다.
미네랄과 지금은 가스의 밸런스가 잘 안 맞아서 가스가 이제 삼백이 넘어가도 뭐 mutalisk를 아, 잔 이렇게 동시에 확 찍어낼 수는 없는 이런 상황이고요. mutalisk의 양 자체도 지금은 양입니다만은 아, scourge도 지금 포함되어 있는 병력이기 때문에 달려들기가 좀 예, 어려운데 자, 저글링 일단 숨겨놨죠. 상대방이 바깥쪽으로 나간 것을 저 빈집을 좀 털어보겠다는 건데 아, 시야에도 바로 걸렸습니다.
아! 네, 여기서 찢어요.
어, 거의 없는 살림에서 꽤 많이 뽑아놨던 저글링인데
네.
오, 하나.
이 저글링들은 드론과의 그 맞교환이 어느 정도 좀 만들어져야 되거든요.
자, 하나. 아. 네.
그렇죠.
드론 저글링.
또 이 저글링을 쓰게 되면 이제동 선수가 저글링을 찍어서 본진 안쪽에 또 들어갈 수도 있어서 저 저글링은 끝까지 좀 아껴야 되는 상황입니다.
네.
예.
여기는 spore colony가 좀 지어져 있는 상황이고요.
예, spire 건설 시기 자체가 좀 늦긴 했었던 이제동 선수이지만 어쨌든 앞마당을 지킨 상태라면은 뭐 추가적인 그 업그레이드까지도 예, 먼저 찍을 수 있을 만한 그런 여력이 또, 또 생기는 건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네.
지금은 불안해요. spore가 있는 쪽과 없는 쪽의 차이에 그 불안감은 엄청 차이 날 수밖에
많이 차이 나죠.
네.
없어요.
네.
자, 저글링들 잡아내게 되면은 결국은 spore가 있기 때문에 상대 mutalisk가 빈집을 들어오기에도 좀 부담이 되는 이런 상황이라는 아, 이, 그런 이야기고요.
네.
본진 안쪽에 자, scourge가
어, 하나. 지금 점점 점점 병력이 좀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scourge가 조금 더 많고 mutalisk는 거의 부대에 조금 더
네.
자, 한 개, 예,
아, 몇 개 차이 나요.
많습니다.
예, 한 개 정도 차이가 더 나고 scourge 차이가 있죠.
네.
네, 컨트롤 싸움. 이걸로 극복해야 되는 김성대.
scourge에 의한 변수가 있을 수밖에 없는데 자, scourge 다 제거됐고요.
어, 뒤잡혀요. 아, 김성대.
자, 이제동은 scourge가 남았습니다.
자, 백업 유닛이
자, mutalisk 타에 또 빨리 와야 돼. 빨리 나와야 돼요. 자, 이 싸움에서 이 싸움에서 mutalisk 소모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네.
예, 또 지금 뭔가 날아오고 있거든요.
네.
자, 오!
네, 본진 안, 자, 야, mutalisk 본진 안쪽에서의 싸움.
예.
어.
자, 여기서 김성대 똘똘 뭉쳐서 자, 막아낸다면 어?
자, 거기에다가 저글링까지 본진 안쪽까지 지금 따라 들어갔었던 예, 예, mutalisk인데 뭔가 싸우기 전에서의 mutalisk 양은 조금 더 앞섰습니다만은 자, 여기에서 오히려 김성대도 또 저글링이 들어갔고요.
와, 이걸. 네. 네, 들어와서 어, 일꾼이 많이 잡혀요.
네.
자, 서로 흔들릴 수밖에 없는 상태입니다. 그만큼 지금 양쪽에서 교전이 일어나다 보니까요.
난전. 네.
본진 안쪽에서의 싸움을 할 때 mutalisk의 양 자체는 조금 더 예, 많이 준비가 된 상태에서 들어갔습니다만 추가되는 병력이 있었고 싸울 때 한 칸 정도 오른쪽으로 먼저 움직인 것이 이제동이었거든요.
예.
그러면서
와!
예.
한 대 더 맞은 것이 mutalisk 차이가 엄청나게 지금은 벌어졌습니다.
네. 그렇죠. mutalisk가 지금 여기 여덟 개가 남아
예, 좀
아, 너무 많이 남았어요.
있고요.
지금 한타가 끝났었는데 mutalisk가 예.
과감, 예. 예, 과감했습니다.
인구수가
예, 저 mutalisk가 오른쪽에서 한 기 추가가 돼서 이 mutalisk의 숫자 차이가 한 기였고 scourge 차이가 한 둘에서 넷 정도가 났거든요. 이제동 선수가 좀 더 앞서는 상황에서 하지만 점사를 먼저 때려주면서 뒤로 빠지는 그런 컨트롤을 해줬고 추가 유닛들이 좀 빠르게 합류를 하게 되면서 이제동 선수가 본인이 생각지도 못했던 그런 대패를 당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렇죠. 그러면서 여기서 세이브에 성공한 김성대 선수.
네, 자원 에, 꾸준하게 지금은 에, spore가 있기 때문에 상대방의 역습은 아, 최대한 지금은 늦춰놨습니다만은 요것도 지금은 앞, 앞이
네. 아, 뮤타 차이가 많이 나요.
예.
예 따라잡히면서 죽을 수밖에 없거든요.
네.
주력이 전멸하고 상대가 한 세네 개 정도만 남더라도 이건 거의 대패라고 할 수 있을 만큼의 그런 차이가 발생됩니다.
음. 네.
한 세 개 정도에 네 개 정도 이 동일한 자원을 먹고 있는 상태에서 이것을 극복하기란 여간 또 이 어려운 일이 아니거든요.
네, 앞마당은 spore가 둘입니다만은 여기 본진 안쪽에는 하나니까 아래쪽에 저 드론들 점사해서 잡아내면서 mutalisk 계속 모아가고 있죠.
그렇죠. 지금 여기서 뮤탈. 네. 그렇죠. 김성대 선수 여기서 더 피해를 준다면 경기 세게 받고 일 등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김성대. 자, 오늘 놀라운 작전으로 승리에 따라 승자는 와서 이제동 만났거든요.
네.
자, 지금 상황이 인구수 두 배 이상 벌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인구수 차이도 처음에 이제 대규모 mutalisk 싸움이 한번 꽝 붙고 난 이후에 인구수 차이가 확 났죠. 저글링의 어떤 난입도 분명히 있었고 spore colony로 버티면서 근근히 지금은 병력을 모아가려고 하는 이런 상황인데 이 상황에서 저글링까지 오게 되면 신경 쓸
네.
예.
게 너무 많거든요.
와, 뒤로 뚫어버립니다.
어, 이거 예, 승기를
자,
뚫어버립니다.
잡은 움직임이죠.
김성대!
네, 제재.
지지.